유럽을 방문하여 선진적인 마르크스주의자들과 교류 경험을 가진 레닌은 불법 혁명 출판물을 잔뜩 챙겨 1895년 9월 상트페테르부르크로 귀국합니다. 귀국하자마자 러시아 마르크스주의 온건파인 멘셰비키의 리더 율리우스 마르토프와 등과 함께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노동계급 해방투쟁 동맹을 조직했습니다. 그는 파업 중인 공장 노동자들이 읽을 전단을 작성하여 배포하거나 체포된 노동자들을 변호하고 적극 지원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라보치 델로라는 노동자운동 신문 제작에 참여했습니다. 레닌은 이러한 활동 탓에 1895년 12월에 반자르운동 선동 혐의로 제정 러시아 당국의 40명의 활동가들과 함께 체포되었습니다. 법정 대리인이나 보석을 거부당한 레닌은 자신에 대한 모든 혐의를 부인했으나 선고를 받기 전까지 1년간 감옥 생활을 했습니다. 그는 이 시간을 이론을 세우고 글을 쓰는 데 보냈습니다. 레닌이 쓴 글에서 그는 러시아에서 산업자본주의의 부상이 많은 농민들로 하여금 도시로 이주하게 만들었고 그곳에서 그들이 프롤레타리아를 형성하게 만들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다시 그들을 차르, 귀족, 부르주아지를 폭력적으로 타도하고 사회주의를 향해 나아갈 프롤레타리아트 국가를 수립하도록 이끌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1897년 2월 레닌은 재판 없이 동부 시베리아에서 3년간 유배형을 받고 선고받았습니다. 그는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며칠 동안 자신의 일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부여받았고 이 시간을 노동계급 해방을 위한 투쟁 동맹으로 이름을 바꾼 사회주의자들을 만나는 데 사용했습니다. 동부 시베리아로 가는데 11주가 걸렸고 그 기간의 대부분을 어머니와 여동생들이 동행했습니다. 다행하게도 정부에 대한 경미한 위협으로 간주된 그는 다소 탄압이 느슨한 미누신스크 지역의 슈셴스코에로 추방되어 경찰의 감시만 받았습니다. 그는 다른 혁명가들과 서신을 주고받을 수 있었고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그를 방문했으며 예니세이강에서 수영하고 오리와 도요새를 사냥하기 위해 여행을 떠나는 것을 허락받았습니다.
1898년 5월 연인 나데즈다 다니아 그룹스카야도 1896년 8월 파업을 조직한 혐의로 체포된 후에 유배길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처음에 우파라는 곳으로 추방되었으나 당국을 설득해서 레닌이 있는 슈센스코예로 옮겼고 그곳에서 그녀와 레닌은 1898년 7월 10일에 아예 결혼을 했습니다. 나데즈다의 어머니 옐리자베타 바실리에프나의 도움을 받으며 슈센스코예에서 가정생활을 시작한 레닌 부부는 영국 사회주의 문학을 러시아어로 번역했습니다. 거기서 레닌은 에두아르트 베른슈타인과 같은 독일 마르크스주의 수정주의자들을 비판하기 위해 러시아 사회민주주의들의 항의를 썼습니다. 그는 사회주의로 가는 평화적이고 선거적인 길을 주장했습니다. 한편 러시아의 공산주의 정파인 지도자인 플레하노프는 산업발전의 추세를 들어 러시아가 이미 자본주의 단계로 접어들어갔다고 규정했습니다. 레닌은 그의 이론을 대체로 수긍하면서 여기에 독자적인 색채를 가미했습니다. 1899년 그는 자본주의가 농민 공동체를 급속히 와해시켜가고 있으며 농민 계급은 사실상 농촌 부르주아와 중산농민 그리고 지방의 농노로 계층 구조화되어 가고 있다고 주장하며 농업사회주의자들을 비판하고 러시아 경제 발전에 대한 마르크스주의적 분석을 촉진한 그의 가장 긴 저서 러시아 자본주의의 발전 Development of Capitalism in Russia를 완성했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전 농민의 절반가량에 해당하는 농민층을 소수에 불과한 노동자 계층의 제휴세력으로 판단했습니다. 블라디미르 일린이라는 가명으로 출판된 이 책은 아쉽게도 출간되자마자 악평을 받았습니다. 1900년 1월 30살이 된 레닌은 5년간의 유배 생활을 마치고 석방됩니다. 곧 모스크바 남쪽 에스토니아 접경 도시 푸스코프로 갔습니다. 레닌은 그곳에서 반차르 운동을 하다가 1900년 7월에 서유럽으로 떠나면서 제1차 망명 생활을 시작합니다. 스위스에서 그는 다른 러시아 마르크스주의자들을 만났고 코르시어 회의에서 그들은 레닌이 9월에 거처를 옮긴 뮌헨에서 이스크라, 불꽃이라는 신문을 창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마르크스주의 최초의 정치신문인 이스크라는 러시아 지식인을 혁명운동으로 포섭하고 마르크스주의자들을 규합해 러시아 사회민주당, Russian Social Democratic Labour Party를 만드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1900년 12월 말 그곳에서 이스크라를 창간하여 편집자로 활동합니다. 유럽의 저명한 마르크스주의자들의 기고를 담고 있는 이스크라는 러시아로 밀반입되었고 50년 동안 러시아에서 가장 성공적인 지하 출판물이 되었습니다. 그는 1901년 12월부터는 시베리아 레나강에서 이름을 딴 필명인 레닌을 처음 사용했습니다. 그는 종종 N 레닌이라 가명을 사용했으며 N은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았지만 사람들이 니콜라이를 나타낸다는 대중적인 오해도 생겼습니다. 이 가명으로 1902년에 그는 현재까지 가장 영향력 있는 팜플렛인 무엇을 할 것인가 를 출판했는데 이 팜플렛은 프롤레타리아를 혁명으로 이끌 의식화된 전위계급의 필요성에 대한 그의 생각을 요약했습니다. 이 글은 러시아 마르크스주의자들 사이에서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고 이로 인해 레닌은 혁명가 그룹에서 문제적 인물로 부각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이스크라 편집진 사이에서도 노선 갈등이 시작됐습니다. 부인 나데즈다 나디아 그룹스카야는 뮌헨에서 레닌과 합류하여 레닌의 비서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레닌이 이스크라를 위해 글을 쓰고 러시아 사회민주노동당 강령의 초안을 작성하면서 이데올로기적 반대자들과 외부 비판자들, 특히 1901년에 설립된 라로드니크 농업사회주의 그룹인 사회주의 혁명당을 공격하면서 정치적 선동을 한다고 비난했습니다. 바이에른 경찰의 감시를 피하기 위해 레닌은 1902년 4월 이스크라 본부와 함께 런던으로 이주했고 그곳에서 그는 레닌의 곤봉으로 불리게 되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마르크스주의자 레프 레온 트로츠키와 친구가 되었습니다. 마르크스주의자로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러시아 농민의 혁명적 힘에 대한 라로드니크의 견해를 받아들였고 따라서 1903년 소책자 가난한 마을에게를 썼습니다. 아쉽게도 레닌은 홍반증, 즉 적혈구 형성증에 걸렸고 이스크라 편집위원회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부재 기간 동안 이스크라 이사회는 운영 기반을 제네바로 옮겼습니다. 이 기간에 이스크라를 통해 협력했던 플레하노프, 마르토프, 레닌의 곤봉인 레츠, 트로츠키 등도 덩달아 레닌이 급진적이라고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제2차 러시아 사회민주노동당 대회는 두 차례에 걸쳐 1903년 7월과 제네바에서 열렸습니다.
이 회의에서 레닌의 지지자들과 율리우스 마르토프의 지지자들 사이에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레닌은 비밀경찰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는 의식화된 소수의 직업혁명가들이 지도하는 정의당이 필요하다고 주장했고, 마르토프는 서유럽의 공산주의 정당처럼 개방적이고 대중적인 정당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격렬한 논쟁과 대립을 거치며 레닌은 좌파를 마르토프를 비롯한 당시 소수파 멘세비키와 구별해 당시 다수파 볼세비키라고 칭하면서 양분화되어 서로 적대적인 관계가 되었습니다. 볼세비키는 멘세비키를 규율이 결여된 기회주의자와 개량주의자라고 비난한 반면에 멘세비키는 레닌을 전제군주의자, 독재자라고 비난했습니다. 멘세비키에 격분한 레닌은 이스크라 편집위원직을 사임하고 1904년 5월 반 멘세비키 소책자 1보 전진 2보 후퇴를 출간했습니다. 이런 스트레스로 레닌은 병이 들어 회복하기 위해 스위스에서 병가를 보냈습니다. 러시아 사회민주노동당 Russian Social Democratic Labour Party의 주류는 주로 플레하노프가 초기에 설정했던 대로 부르주아 혁명과 프롤레타리아 혁명의 2단계 과정을 거쳐 사회주의 혁명이 완성된다고 전망하였습니다. 여기에 서구 유학파 출신으로 에두아르 바른슈타인의 수정주의 및 의회 진출론을 신봉하는 이들도 있었고, 그러나 레닌은 이들의 견해를 비판했습니다. 부르주아 혁명은 부르주아가, 프롤레타리아 혁명은 프롤레타리아 계급이 주도해야 한다는 것이 멘셰비키의 입장이었는데, 레닌은 부르주아 혁명 이후 프롤레타리아 혁명으로 넘어가야 되며 의회 진출을 통해 목적을 달성해야 한다고 말하는 온건론조차 비판했습니다. 레닌은 부르주아 혁명 단계를 생략하고 곧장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추진해야 하며 혁명의 방법은 무력으로 달성해야 되고 그 주도 세력은 프롤레타리아가 되어야 하고 믿을 수 있는 동맹자는 오직 농민과 노동자들 뿐이라는 폭력혁명론을 주장했습니다. 온건론자들은 그의 과격함을 지적하며 부르주아층까지 적으로 돌리면 혁명의 실패를 가져온다고 비판했습니다. 레닌이 서유럽으로 1차 망명한 사이 볼세비키 분파는 세력을 키워나갔습니다. 1905년 봄이 되자 러시아 사회민주노동당 중앙위원회 전체가 볼세비키로 구성되었고 12월에는 그들이 부페리드 전진이라는 신문을 창간했습니다.
러시아 마르크스주의자들과의 격렬한 논쟁과 분쟁 동안 러시아에서는 1905년 1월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피의 일요일 사건이 일어나면서 혁명의 열기가 일기 시작합니다. 피의 일요일 사건이란 1905년 러시아 제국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정교회 성직자인 가퐁 신부가 주도한 노동자들의 평화적 길거리 시위를 차르 제국 군경이 이 시위대에 발포하고 잔혹하게 진압하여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전국에 걸쳐 커다란 항의 사태를 불러일으켰는데 모스크바, 리가, 바르샤바, 티플리스 등 주요 도시에서는 노동자들이 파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레닌은 1차 망명을 끝내고 러시아로 귀국합니다. 레닌은 볼셰비키에게 이 사건에서 더 큰 역할을 맡을 것을 촉구하면서 폭력 봉기를 장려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는 무장봉기, 대중테러, 상류층 토지 몰수에 관한 사회혁명당의 슬로건을 채택했고 그 결과 그가 정통 마르크스주의에서 벗어났다는 멘셰비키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피의 일요일 사건으로 소용돌이가 휘몰아치고 있는 러시아 제국에서 레닌은 즉각 노동자들이 권력을 잡아야 한다고 생각하여 본격적인 혁명 조직을 만들어감과 동시에 온건파 멘셰비키와 격렬한 분쟁과 갈등을 겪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는 볼셰비키가 멘셰비키와 완전히 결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많은 볼셰비키 당원들이 이를 거부했고 두 그룹 모두 1905년 4월 런던에서 열린 제3차 러시아 사회민주당 대회에서 대회에 참석했습니다. 레닌은 1905년 8월에 출판된 소책자 민주주의 혁명에서 사회민주주의의 두 가지 전술에서 자신의 많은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여기서 그는 러시아의 자유주의 부르주아가 입헌군주제의 이행에 만족할 것이고 따라서 혁명을 배신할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대신 그는 프롤레타리아 차르 정권을 타도하고 프롤레타리아트와 농민의 잠정적인 혁명적 민주주의 독재를 수립하기 위해 농민과 동맹을 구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부를 전복하는 데 실패한 1905년 피의 일요일 혁명에 대응하여 차르 니콜라이 2세는 10월 선언에서 일련의 자유주의 개혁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레닌은 상트페테르부르크로 돌아가는 것이 안전하다고 느꼈습니다. 마리아 안드레예바가 운영하는 급진적 법률 신문인 노바야 지즌의 편집위원이 된 그는 러시아 사회민주노동당이 직면한 문제를 논의하는 데 이 신문을 이용했습니다.
그는 당이 훨씬 더 많은 당원을 확보하도록 독려했고 폭력적인 대립의 지속적인 확대를 옹호하면서 이 두 가지가 성공적인 혁명을 위해 필요하다고 믿었습니다. 몇몇 부유한 동조자들의 회비와 기부금이 볼세비키의 활동 자금을 조달하기에 충분하다는 것을 인식한 레닌은 우체국, 기차역, 기차은행을 약탈하는 아이디어에 동조했습니다. 레오니드 크라신의 지도 아래 일단의 볼세비키들이 이 범죄 행위를 수행하기 시작했는데 가장 잘 알려진 것은 1907년 6월 이오시프 스탈린의 지도 아래 활동하던 볼세비키 일단이 조지아 티플리스 국립은행의 무장 강도 행각을 저질렀을 때였습니다. 그는 잠시 볼세비키와 멘셰비키 사이의 화해를 지지했지만 폭력과 강도에 대한 레닌의 옹호는 1906년 4월 스톡홀름에서 열린 제4차 러시아 사회민주당 대회에서 멘셰비키가 규탄했습니다. 그러나 1907년 피해 일요일 사건이 누그러들 즈음 러시아에서 친위 쿠데타가 일어나 혁명 지도자들에 대한 대대적인 검거와 탄압이 시작됩니다. 이에 레닌을 비롯한 볼세비키파 세력은 수면 아래로 숨어야 했고 레닌은 다시 해외 제2차 망명길에 오릅니다. 이로써 레닌의 두 번째 망명은 1917년까지 장장 10년간 이어집니다. 레닌은 망명 기간 내내 멘셰비키의 비판 공격과 볼세비키 내부 진영의 도전에 시달리고 혁명의 가능성에 대해 깊은 회의감에 빠지곤 했습니다. 레닌이 러시아에서 핀란드로 탈출한 후 그는 1907년 5월 런던에서 열린 제5차 대회에서 볼세비키가 러시아 사회민주당의 지배력을 되찾기 전 당시 러시아 제국의 자치국가였던 핀란드 대공국의 쿠오칼라에 볼세비키 센터를 설립하는 데 참여했습니다. 차르 정부가 러시아의 입법의회인 제2두마를 해산하고 비밀경찰인 오클라나에게 혁명가들을 체포하도록 명령하는 등 반대파를 탄압하자 레닌은 핀란드를 떠나 스위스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티플리스에서 이오시프 스탈린이 강탈했던 지폐를 교환하려고 했는데 그 지폐에는 식별 가능한 일련 번호가 적혀 있어서 발각되기도 했습니다. 알렉산더 보그다노프와 다른 저명한 볼세비키들은 볼세비키 센터를 파리로 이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레닌은 이에 동의하지 않았지만 1908년 12월에 파리로 이사했습니다.